초음파로 피부 업그레이드, 집에서 쉽게 피부를 관리하는 스마트한 방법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프록셀 갈바닉 고주파 마사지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피부 관리의 혁신. 이 기기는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더라고. 방수도 되니 샤워할 때도 걱정 없고 다양한 모드로 맞춤형 관리가 가능해. 특히 고주파와 EMS 기능 덕분에 피부 탄력과 수분감이 완전 달라짐. 처음 사용해봤을 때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변화가 대박이야. 사용 후 물광 피부로 변신하는 느낌은 정말 최고. 편리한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으로 매일 사용하는 게 부담 없어서 너무 좋아. 피부 관리는 이걸로 결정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로위로 바디 고주파 마사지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고주파, 온열, 갈바닉, 초음파 기능까지 다 있으니 활용도가 장난 아니야. 처음 사용해봤을 때 가벼운 무게와 깔끔한 디자인에 반했어. 사용 방법도 정말 쉽고 직관적이라 누구나 금방 쓸 수 있겠더라고. 마사지 후에는 몸이 가벼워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서 대만족. 특히 고주파 기능으로 긴장된 근육이 이완되는 게 정말 기분 좋았어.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으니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계획이야. 효과가 벌써 느껴지는데 별 5개 줄 수밖에 없겠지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센텔리안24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 초음파 피부 미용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구성품이 5종이라 필요한 건 다 들어있고 USB 충전식이라 편리함. 사용법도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버튼 하나로 모드 전환이 가능해. 특히 매일 5분 투자로 피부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좋음. 피부 탄력도 개선되고 흡수력이 좋아져서 화장품이 쏙쏙 들어간다고 하니 이건 꼭 써봐야지. 가격은 조금 부담일 수 있지만 효과를 보면 후회 없을 것 같아. 이렇게 편하고 효과적인 제품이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